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리뷰는 아니고요. 예전에 리뷰했었던 티씨 호나우지뉴 영상입니다. 감아차기가 잘 안 들어간다고 시도 안 하셨던 분들, 커브 높은 선수나 좋은 선수들로는 아직 영상에서처럼 잘 들어갑니다. 감아차기 각이 열린다면 과감하게 때려보시기 바랍니다. 진유의 경우 제가 패키지에서 뽑아서 계속 팔지 않고 사용했는데요. 일억대 무조건 떨어질 것 같다고 생각하긴 했지만 성능이 너무 좋아서 쭉 사용했습니다. 주전으로 케이에프에이 손흥민 오 카를 대신해서 티씨 진유 일 카를 주전으로 쓰기도 했고요. 지금은 케이에프에이 손흥민 오 카를 다시 주전으로 쓰고 있지만 지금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하락하지 않았겠습니까? 거의 반토막보다 더 떨어진 사천만 원대의 가격인데 진유 정말 좋습니다. 지금 메타에서 정말 좋은 윙어로 활용할 수 있고 키도 그렇게 작지 않고 특히 버티기, 몸싸움도 네이마르나 손흥민에 비해 좋은 편인 것 같고 방향전환 속도도 나쁘지 않습니다. 요즘 크로스 공격이 많은데 진유가 크로스 스탯이 그렇게 높지 않지만 커브가 굉장히 좋아서 그런지 크로스 올리면 위협적인 상황이 많이 연출됩니다.
나이스. 이디슈.
지금 가격도 많이 떨어졌으니까 진유 구매하기 좋은 시기인 것 같아서 영상 올리게 됐습니다.
찌니오.
앞으로 방학을 맞이해서 이벤트로 티씨 선수팩이 더 풀리게 되면 가격이 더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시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요.
와.
어, 나머지 하이라이트 영상 마저 봐주십시오.
많이 이겨서 랭킹 점수 올려야 돼.
감사합니다.
I'm here and I'm feeling fearless.
나이스 굴리트.
Exaggerated, that's what you assume. The story's over now, I must conclude.
나이스. 야뚜디.
I am conflicted, watching where I step still, hanging in the balance, not the life I want to live.
나이스. 감아차기.
I want to take it all, standing tall. Fear I weighed the person you are.
예, 예마차기.
Oh, break out, I've got to see.
와. 안 막아요, 감아차기?
Spent all my life holding all of it closely. I played it innocent, a feel of discontent.
예, 예마차기.
I'm finally facing it all, fearless.
굴리트. 오케이. 그렇지. 이거는 내가 운이 너무 근데 이번 판. 아, 진유 이번 판 진짜 미쳤네. 아, 진짜. 골키퍼 그거 나왔어. 이거랑 와, 미쳤다리. 헤딩 패스 해주고 그 다음에 슈팅. 떨궈주기.
에?